있고 차분하게 토론.
날아가고 있습니다. 이거 붙잡아야 됩니다. 이거 붙잡는 거는 김문수가는 영남의 아들이고 부인은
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는 이유는 타 후보에 비해서 청렴 결백하고 대한민국의 현 위기 상황을 제일 잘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지합니다.
알아볼수록 미담이 많고요. 유능하고 정정당당한 그러한 김문수 후보 지지하고 있습니다. 다른 후보는 이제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나몰라라 하는 게 좀 많았는데 김문수 후보는 그런 거 없이 낮은 자세로 나아가는 거, 그리고 서민들과 더 가까워지려는 그러한 모습을 봤을 때 더욱더 진정성이 느껴졌습니다.
들어도 그래도 10만 원을 쭉 돈.
대법원장을 특검하겠다고 해요. 대법원장을 국회에 불러서 청문회 하겠다고 해요. 전 세계 사법 역사상 어떻게 국회의원이 자기를 유죄 취지로 판결한다고 해서 이렇게 전부 다 탄핵하고 특검하고 청문회 불러서 망신 주겠다는 이런 국회 보셨습니까, 여러분? 그리고 검수완박 들어보셨습니까? 검찰 수사권을 완전 박탈한다, 맞죠? 아니, 도둑놈이 자기 잡아간다고 경찰서 다 없애버리고 경찰관 다 없애버리고 검사 다 수사 못하게 해버리고 판사가 유죄 판결 내린다고 판사 대법원장 전부 다 지금 특검하고 탄핵하고 청문회에서 망신 주기로 하면 이 대한민국이 도둑놈 천지가 되죠. 지금 대한민국이 무법 천지가 되느냐? 확실하게 질서가 서고 또 우리가 정직한 사람이 살아가기 좋은 나라를 만드느냐? 여러분 지금 갈림길에 와 있죠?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, 깨끗한 한 표로 어디를 찍어야 됩니까, 여러분? 김문수! 박정희 대통령이 말씀하셨습니다. 하면 된다, 할 수 있다, 해보자. 이승만 대통령이 말씀하셨습니다. 뭉치자, 이기자. 아시죠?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같이 하십니다. 하면 된다! 하면 된다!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해보자! 해보자! 뭉치자! 뭉치자! 이기자! 이기자! 감사합니다.
네, 용인시민 여러분.